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전통 문화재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노력하는 두 전문가 모셨는데요. 우리나라 고미술품 감정의 대가로 알려져 있는 공창호 회장님과 그 뒤를 잇고 있는 공상구 대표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공상구 대표님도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인사동에서 한 60년 동안 고서화를 주로 연구를 많이 했고 또 취급을 했고 또 지금까지 많이 전시도 하고 또 그뿐만 아니라 도자기, 민속품, 뭐 공예까지 전부 일괄로 말하자면 고미술이라고 붙일 수 있는 거는 대다수 많이 지금까지 취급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주식회사 마이아트 옥션을 운영하고 있는 공상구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지금 11년째 운영하고 있고요. 주로 다루는 미술품은 조선시대 회화, 도자, 공예 등 고미술이라고 불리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네, 저는 그 대학을 졸업하고 공화랑이라는 아버님이 운영하는 회사에서 고미술을 계속 배우면서 지금까지 고미술을 다루는 일만 하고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에서 오랜 세월 한 길만을 고집한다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공창호 회장님은 우리나라 고미술의 대가로도 잘 알려져 계세요. 우리 고미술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미술 시간, 습자 시간 이럴 때는 아주 선생님한테 굉장히 칭찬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아, 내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것이 이 나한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달란트구나.
네.
아, 그래서 나한테 소질이 있구나.
네.
아, 그래서 이걸 좋아하게 됐고 또 가치성을 발견하게 되고 또 역사성을 발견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신이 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공창호 회장님은 저희도 KBS 프로그램하고도 굉장히 깊은 인연이 있으시잖아요. 공창호 회장님 하면 진품 명품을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laughs> 그렇죠. 예.
네, 그때 얘기 좀 들려주세요.
그 감정위원 구성이라든지 그 감정을 하는 그 절차라든지 이런 걸 제가 가르쳐 드렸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장수 프로가 돼버렸는데, 야, 그때 내가 했어도 너무 잘한 것 같다.
네. 네. 네.
그러니 그런 KBS 인연이 아주 좋은 인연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우리 외아들 공상구 대표가 그 뒤를 잇고 있는데요. 가업 잇기를 처음부터 바라신 건가요?
옛날에 아버지께서 저희 어릴 때 운영하시던 화랑 이름이 공창화랑인데, 그러면 전시회가 열을 한다. 그러면은 중요하고 비싼 작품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매일 밤에 몇 점씩은 싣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럼 나는 자고 일어나면은 단원 김홍도 그림이 걸려있고 겸재 정선 그림이 있고 뭔지도 모르지만 제가 아마 그 어릴 때 그 우연찮게 좋은 작품들을 많이 봤던 것이 아마 자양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혹시 뭐 기억에 남는 컬렉터나, 아, 나 정말 잊지 못한 일화, 혹시 기억에 남는 거 있으세요?
우리 이병철 회장님하고 이건희 회장님 내가 제일 잊을 수가 없죠.
네. 네. 예.
내가 27살 때 만났으니까 참 일찍 만나.
네.
그냥 여러 가지로 행운하다니까. 예.
아, 타고나셨어.
예, 타고났어요.
네.
27에 누가 찾겠어요. 지금도 참 아까운 게 뭐냐면 그 단원도라고 있어요.
네.
그거하고 매화도 그거하고 두 점을 안 사셨단 말이에요.
네. 어,
그래서 그걸 왜 안 사셨습니까? 그랬더니 나중에 그걸 왜 꼭 사야 되는지 설명 좀 해봐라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다른 작품은 산수나 화조, 용모 이런 거는 언제든지 잘 된 것도 구할 수 있지만은 이런 단원도 같은 거는 역사적으로 미술적으로 굉장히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건 두 점이 비슷한 것 두 점이 있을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랬더니 아, 그렇나, 아주 아깝구나. 예, 그런 그거.
지금 저 이병철 회장님 성대묘사 해주신 거죠?
그렇죠.
<laughs> 네. 고미술품을 대할 때 뭐 내가 좀 취해야 될 자세라던가 아니면 안목 좀 팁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보통 이게 지금도 이게 보면 알지만 쓱쓱쓱 지나가는 벌써 그 사람의 보는 태도만 보면은 저 사람이 안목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아마추어인지 프로인지를 금방 알 수가 되죠.
네네. 다 아세요? 어, 네. <laughs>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거는 관심 있게 보고 많은 양을 보고 또 자기가 단 얼마짜리라도 사봐야 돼요.
아,
그래야 자기가 내 것이다 하고 있을 때 하고 남의 거 그냥 지나가는 거를 보는 거하고는 전혀 거리가 차이가 180도 다르죠.
네. 두 분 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건희 컬렉션이 세상에 공개가 되면서 많은 관심을 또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건희 컬렉션 가운데 한 가지만 선물 받을 수 있다고 하면 회장님은 뭘 받고 싶으세요?
제일 욕심나는 거는 그 인왕제색도예요.
<laughs> 네네. 아, 네네.
왜 인왕제색도냐면 인왕산이 원래가 그게 북한산 아닙니까?
네.
근데 왜 인왕산이라고 그러냐면 그 왕성할 왕자, 어질인자거든.
네네. 네.
그게 세종대왕이 났기 때문에 어진 왕성한 왕이다 해가지고 인왕산으로 바꾼 거예요.
네. 아,
미술은 역시 아름다워야 되지만은 아름다우면서도 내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럼요. 자, 우리 공상무 대표님은 뭐 받고 싶으세요?
당연히 인왕제색도죠.
어,
이번에 기증된 모든 서양 미술 다 포함해서 가장 높은 감정가를 기록했고요.
네. 네, 네.
1,000억이라는.
네.
저는 그 그림이 그려진 인왕산 뒤쪽에서 태어났고 그림을 그리신 자리에 고등학교를 나왔어요.
어, 네.
그렇게 육하원칙에 딱 맞는, 그리고 그림의 필치까지 좋고 의미가 깊고 하는 작품이 얼마나 될까 생각해보면 많지 않습니다.
음, 네. 음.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두 분 앞으로 바라시는 점 있으면 우리 회장님부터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요즘에 보면은 우리나라에 지금 근대 미술관이 없어요.
네.
근대 미술관에서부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예, 고서화 박물관이 미술관이 하나 생겼으면 좋겠다.
음,
이걸 통해서 우리가 밥을 먹고 즐기고 행복하게 지냈으면은 뭔가 사회에 대해서 공헌을 할 수 있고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뭐예요?
음, 네. 음,
조그만 공간이라도 회화관을 하나 했으면은 그런 바람을 뭐 요즘 한 게 아니라 벌써 오래전서부터 갖고 있었죠.
네. 네.
이제 바라는 점이 뭐냐면 이거는 혼자서 역사를 뒤바꿀 수는 없는 분야고 이 5,000년 동안 만들어진 이 고미술이 놀랍게도 50년 동안 만들어진 현대미술보다 수량이 훨씬 많습니다.
네. 네.
아직도 많은 거를 발굴해야 되고 좋은데 좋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이론적으로 밝혀야 되고 할 일이 많은데도 바라는 건 단순해요.
네. 음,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단은 1차적으로 우리나라 문화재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네.
이게 지금 약간 그 천연기념물 보호하듯이 멸종위기의 <laughs> 산업이기 때문에 어떻게 거꾸로 얘기하면 이게 조금만 잘 가꾸고 살려놓으면 이거는 다시 좋아진다라고 믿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바라는 점은 한국 사람들이 모두가 이 문화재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는 게 제 바람이죠.
네. 네. 음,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은 우리 문화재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나라 고미술품 감정의 대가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이 공창호 회장님과 우리 공상구 대표님의 오랜 경험과 그리고 삶의 지혜와 같은 경륜들이 우리 대한민국 고미술품을 안정시키고 또 지탱시키는 가장 큰 힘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